선생님, 이번에는 저기 연광정으로 가봅시다.
예, 그렇게 합시다.
예, 선생님, 연광정 하면 관서팔경의 하나로 손꼽히는 그러한 건물이 아닙니까?
예, 예. 련광정은 고구려 때 평양 장안성을 에, 주성할 때 내성이 하나의 루대로 건설되었습니다. 그것이 세월이 흐름 속에서 여러 번 고쳐 쌓기도 하고 했습니다. 이거 외형을 보면은 에, 밑에 이 돌 기단이 있는데 을밀대처럼 돌 기단이 아주 높습니다. 이 공고하게 이렇게 하면서 그 위에 기둥을, 나무 기둥을 박았는데 이것도 역시 안쪽에 약간 기울였습니다. 이거 역시 그, 그 화재에 조심하라. 그러니까 이쪽에 모서리에도 잉어 대가리 아닙니까? 이게 아주 그 많은 사람들이 와서 또 보겠다 해서 다시 덧붙였다는 그러한 설도 있고, 그 다음에 덧붙였는데 모를 정도로 잘 그렇게 조합, 배합해서 본래 이쪽이가 본체입니다.
어, 이쪽이 선생님, 이번에는 안으로 들어가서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십시오.
아, 안으로 들어가서. 네.
선생님, 천하제일 강산, 예, 아, 이 현판에 많은 이야기가 깃들어 있다고 들었는데 그 이야기를 좀 들려주십시오.
예. 네. 네. 얼마나 경치가 아름다운지 말 그대로 천하, 온 세상에서 제일 가는 간산이다, 이러한 뜻이란 말입니다.
예, 예, 예,
그런데 십칠 세기 초엽에 외래 침략자가 우리나라에 쳐들어왔을 적에 여기에 올라왔습니다.
음, 예,
천하 제일 간산이라는 이 현판을 보고서 채찍으로 이 간판을, 현판을 탁 쳐서는 떨어뜨렸습니다.
아, 예,
그 다음에 저 이렇게 보니까 그야말로 천하에 둘도 없는 그런 간산이다 해서 생각하다가 천하만 없어라.
아, <laughs> 예, 예. 아, 천하자만 떼라.
예, 그래서 여섯 글자가 네 글자가 되고서는 올라갔습니다.
예. 아,
안중근 선생이 이둔 반문을 격살한 다음에 묘순 감옥에 갇혔을 때에 면필이기 때문에 그래서, 어, 쓴 것이 제일 간산.
아, 예, 예, 아, 예, 제,
그래서 안중근 의사의 머릿속에는 련광정에 있는 현판은 제일 간산이다 해서 제일 간산에 글을 남겼다, 그 소리입니다.
어, 예,
그렇게 하다가 위대한 수령님께서 본래대로 천하제일간산으로 알아 하는 교시가 계셔서 본래대로 천하제일간산이라는 여섯 글자의 현판이 되고 올라와 있습니다.
음, 음. 예, 정말 사연이 많은 <laughs> 현판입니다.
네, 사연이 많은 현판입니다.
예. 선생님, 저기 기둥에 글이 있는데.
네. 그 시기 유명한 시인 김황원이라는 사람이 에, 읊은 시입니다.
예. 예, 예.
대야 동두 점점산, 그러니까 큰 들판의 동쪽 머리에 띄엄띄엄 보이는 산.
예. 아, 그렇습니다.
예. 그러면 저쪽에 또 봅시다.
예.
그러면 저쪽에 또 봅시다.
예.
여기는 장성 일명 영영수.
아, 장성일.
그러니까 장성이라는 게 고구려 평양 장안성이 고려시기에도 있었기 때문에 장안성의 한 모퉁이에서 본 평양의 경치를 이렇게 표현했다.
예. 예. 아, 예.
그런 뜻입니다.
예.
시인 김황원이 제노라고 하는 사람인데도 이 련관정이 올라와서 너무 아름다운 경치에 넋을 잃고 식구가 말라서 자기 무능함을 통고해서 내려왔다는 그런 것이 텐니지를 비롯한 여러 책들에 전해지고 있습니다.
예. <laughs> 예. 음. 예. 예. 예.
네.
얼마나 경치가 멋있었으면 <laughs> 유명한 시인이다.
네, 예, 예.
<laughs> 미완성 작품을 남겼겠습니까?
예, 예.
선생님, 저것은 무엇입니까?
네. 이 련관정에 대한 유래를 이렇게 전한 것인데, 말하자면 바다 위에 떠 있는 그런 배 같은 감을 느낀다.
예. 아, 예. 예.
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
저 강 건너 편에서 보게 되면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.
음, 그렇겠죠.
예. 계어령비도 버전 유적의 하나로 예, 등록되어 있습니다.
네, 보존 유적의 하나로 예? 위단 장군님께서 계월향 비를 찾으라는 그러한 교시가 계셨습니다.
예. 예. 예.
그래서 찾아내서 이렇게 세워놨습니다.
예. 예. 예.